뉴 SM7 노바 차량입니다. 15년 3월 등록된 차량이고요. 키로수 73,845km 완전 무사고 차량이 810만 원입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아까 S를 넘어뜨렸는데 세일 70만 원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은 3개월 또는 6개월까지 무이자 할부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뭐라고요?
무이자 할부가 가능해요.
무이자 할부?
네, 3개월 또는 6개월 무이자 할부가 가능합니다.
와. 아니 왜 저 다른 차는 안 되고 이 차만 되는 거지? 타임딜 기간이라서?
그렇죠. 요거는 이제 회사에서 딱 정해져 있는 차량들에 대해서 특별 혜택이 들어간 거예요. 아, 근데 솔직히 요즘 같은 좀 시대에 어떻게 무이자가 <laughs> 가능할까?
예.
저는 솔직히 진짜 좀 불가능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리본카 타임딜에서는 그게 또 가능합니다.
와.
무이자가 요즘 무이자가 나와요. 중고차가요.
예, 예.
네.
아니 그럼 지금 기존가가 880만 원인데 타임딜 이벤트 기간이기 때문에 810만 원에 지금 판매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여기에 만약 대차 이런 것도 다 추가적으로 되는 거예요?
요거는 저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되긴 하는데, 네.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이게 만약에 추가적으로 혜택이 더 들어간다 하면은, 네.
돼요? 와, 된대.
이게 또 된대요.
그러면 780만 원에 가져갈 수 있는 거야.
와. <laughs> 그러면은 70만 원 할인에 대차하시면 총 100만 원 혜택이네요?
그러니까 첫 차 이벤트 해도 되잖아.
780만 원.
대차 안 해도 되고.
와, 그럼 780만 원을 이제 6개월로 무이자를 나눈다 하면은, 네.
어마어마하지. 그냥 거저지, 거저.
한 달에 50만 원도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거기다 뉴 SM7이잖아.
네. 와, 그렇죠?
대형차란 말이에요. 대형 세단이란 말이지.
와, SM7이,
와, 키로수도 지금 7만 3천밖에 안 됐어. 여러분, 자, 타임딜 기간이에요.
와,
지금 전화 주셔가지고 빨리 좋은 기간에 이 좋은 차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리본카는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회사가 운영하기 때문에 막 중고차 매매상지에 있는 그런 차들이 아니에요. 맞죠? 다 검수하고 여러분들께 내놓는 상품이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빨리 전화 주셔야 돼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저희 리본카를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이유는 저희는 정말 엄격하게 차량을 봅니다. 리본카에 또 특화된 게 있잖아요. 118가지 또는 260가지의 검사를 모두 통과한 차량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정말 깨끗하게 결과 리포트도 홈페이지에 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기름 넣고 바로 타시면 된다.
그렇죠.
810만 원에 뉴 SM7.
네.
이 가격에 원래 880만 원이에요.
와, 네.
부가세 빼드린 거예요, 거의.
맞아요. 네. 근데 880도 금액이 괜찮았어요. 대형 세단이잖아요. 아까 옆에 있던 그랜저랑 따져보면 동급 차량인데 1,000만 원이 안 하는 차량에서 여기서 또 할인이 들어갔고, 근데 왜 무이자가 또 나왔을까요?
그러니까.
네.
어허?
대체 어디까지 혜택을 만드는 건지. <laughs> 네.
거기다가 차 봐봐. 완전 무사고야. 보험 이력 없는 차예요.
그렇죠. 네. 보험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러면 이제 get 해야죠. 너무 착하네.
어우, 바로 하셔야죠.
예, 대차 할인을 받든 혹은 처음 차 타시면 또 30만 원 첫 차 이벤트까지 누리시면 와, 700만 원 후반이다.
네. 네. 와, 혜택이 벌써 들어가는 것만 해도 몇 가지인지 한번 <laughs> 세어볼까요?
요거는 매입할 때도 700만 원 후반에 안 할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요.
일단은 네, 방송 보고 전화 주시면 커피 나가고, 그리고 방송 중에 전화 주시면 저희 복주머니 나가고요.
야, 이거 오, 어허.
그리고 일단은 뭐 70만 원 할인에 무이자에 뭐 대차나 하시면 못해도 5가지네요.
맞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궁금한 거 실시간 방송 중에만 또 지현 씨랑 이렇게 토크해가지고 하면 좀 더 여러분들 혜택이 많으니까 아래 번호로 전화 주셔가지고 이 타임딜 이벤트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와, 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고객분들께서 더 꼼꼼하게 볼 수 있도록 우리가 외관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블랙차기 때문에 뭐 보일 것 같은데.
블랙차기 때문에 원래 뭐 상자가 있으면 보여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요 붓터치 하나 있네요. 붓펜 터치 들어갔죠.
에이, 요거는 뭐 세차 차도 바로 예, 진짜 요만한 점은 점이다.
에이, 뭐 이 정도면 뭐 그래도 뭐 있긴 있으니까.
그리고 고지가 되어 있는 거니까 고지해 드릴게요.
<laughs> 네.
알려드릴게요.
네, 보이나요?
보이세요? 이거 보여요? 붓터치가 되어 있어서 티도 안 나.
안 보일 거. 보이다, 보이다.
조금 좀 보이죠?
네, 여기 조그만하게 하나 붓터치 들어가 있어요.
그거. 그렇죠. 아, 요새 카메라 기계 좋다.
<laughs> 근데 이만큼 저희가 또 엄격하게 차를 본다는 거잖아요.
자,
네.
자, 앞부분이고, 앞부분.
네. 앞부분은 뭐 이런 거 살포시 치워봐도 깨끗합니다.
그릴 상태 양호하고요.
네. 네.
자, 일단은 15년식이에요.
네.
그리고 4만 킬로 뛴, 7만인가요? 아, 7만 킬로.
아, 7만 킬로였어요. 네. 7만 킬로도 굉장히 짧은 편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순간 4만으로 착각했어.
그렇죠.
<laughs> 너무 안 뛰은 차량인 줄 알고 있기 때문에.
<laughs> 맞아요. 지금 일단 요 차량 같은 경우에 1년에 10,000킬로도 주행 안 된 차라서 정말 깔끔하다 보시면 되는데, 뭐 이렇게 보시면은 휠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네.
아우, 요 중고차에서 뭐 가지고 가는 기본적인 뭐 하나의 상처지 뭐.
그렇죠. 뭐 810만 원을 즐길 수 있는 대형 세단이잖아요.
예, 예. 아하.
일단 그게 중요하죠. 그리고 차량 쭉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깔끔한 편이에요.
자, 옆면 쭉 상태 양호해요.
네.
깨끗해요.
썬팅도 뭐 들뜸 없이 빛바람 없이 깨끗합니다.
오, 그게 중요하네.
그렇죠.
썬팅에 비용이 안 들겠다, 그죠?
맞아요. 또 여기 이제 뒤쪽도 보시면은 기포 찬 거 없이 썬팅 깨끗하게 들어가 있어요.
오. 네. 어허. 상태 좋고.
네.
이게 트렁크?
네, 맞아요.
맞네.
그럼 트렁크에 이런 거 저희 원래 차량 들어올 때 있던 용품들은 같이 들어있는데 만약 이 필요 없다 하면은 저희가 다 정리해서 드릴 겁니다.
와, 넓다.
트렁크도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굉장히 깊어요.
네. 깊고 넓고.
네. 네. 지금 제가 여기서 손을 뻗어도 저 끝에까지 터치가 안 되거든요.
네.
<laughs> 네.
와, 크네.
제가 상체가 다 들어가고도 남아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맞아요.
어우, 크네요, 진짜.
와. 그리고 사용 흔적감이 없는 게 이런 데 보면 아니까 깨끗하잖아.
그렇죠. 네.
아.
깔끔하잖아요.
근데 블랙 색상이 지금 5년이 지났는데 지금 15년식이니까 7년, 8년?
8년 됐네요. 네.
이 정도 컨디션이면 색깔도 원래 좀 바라잖아요, 블랙도.
맞아요. 네.
근데 블랙 색깔 그대로네.
아니면은, 네. 그렇죠. 아니면은 뭐 어디 도색을 하거나 해서 같은 블랙이어도 색이 좀 다른 경우가 있거든요. 이 차는 완전 무사고잖아요.
그렇죠.
네. 완전 무사고기 때문에 외관도 네, 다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순정.
그리고 실내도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크겠죠?
보세요. 널찍하죠?
널찍해요.
흠 잡을 게 없습니다.
네.
자, 0504-3183-4740번으로 이지연의 차차차 지연 씨와 실시간 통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전화만 주셔도 커피 쿠폰 2잔 드리고요. 전화 중에 계약까지 이어지시면 5만원, 10만원, 15만원 복주머니 이벤트까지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 black and chrome이지.
맞습니다. 그렇죠. Black and chrome.
크롬 좋아.
네. 그리고 이 차량이 그래도 이 당시 SM7 중에서 가장 마지막 모델이에요.
네.
네, SM7 노바 자체가 이제 마지막 물량이기 때문에 조금 더 르노에서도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든 모델이고요. 지금 이 차량도 일단 시동 걸고 말씀드릴게요.
어우, 시동 잘 걸리네요.
아우, 엔진 너무 좋죠?
네.
보시면은 이 차량도 일단은 옵션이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많이 갖춰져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크루즈 컨트롤이랑 LED 라이트, 전좌석 열선 들어가고 있고요.
네. 어허.
지금 보시면은 후측방 차량 경보 요 블리스 기능 지금 요렇게 불 들어와 있는 거 보이시죠?
아, 옆에 뭐 물체나 차면,
그렇죠. 지금 요즘 현대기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끝자락에 사이드미러 끝에 들어가는데 요 당시 르노에서는 약간 볼보처럼 네, 이렇게 A pillar 쪽에 바로 직관적으로 붙어 있어요.
네. 어허.
이런 안전 기능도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볼게요. 잘 나오죠?
센서까지.
그렇죠.
지금 앞에 우리가 지금 풍선 때문에 전방 센서 지금 난리 났어.
<laughs> 맞아요. 풍선을 완전 딱 붙여놔가지고 <laughs> 난리 났어요.
오케이, 이상 없고요.
네, 이상무 확인했고요. 그리고 일단은 뭐 디자인 자체가 현대기아 차량은 좀 다르네요. 확실히 조금 뭐 유럽 감성에 가깝지 않나.
맞아. 이 외제차예요, 원래 르노.
네, 맞아요. 네, 스타트 버튼도 여기 있고요. <laughs> 뭔가 좀 달라요. <laughs>
다르죠. 그리고 소리 나는 것도 핸들 뒤에 있고,
아, 맞아요, 맞아요. 요거 여기 있습니다.
소리 뒤에 있고.
요렇게요. 네, 네. 그리고 키도 저희 카드 키로 감성 있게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시고요. 스마트 키도 2개 들어있어요.
와, 일단 전반적으로 그 뭐 7, 8년 된 차 같지가 않아요.
그렇죠.
예, 감성, 이 특유의 감성이 있네, 차가.
네. 그렇죠. <laughs> 근데 이게 뭐 아무리 연식이 좀 됐다 해도 키로수가 10만 키로도 안 됐어요.
네.
9만 8만 아니고 7만 키로대입니다. 7만 3천 키로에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 일단 제일 중요한 게 금액이 원래 880만 원인데 70만 원이나 할인이 들어가잖아요.
어허.
여기서 대차하시면 최대 100만 원까지 할인 혜택.
와, 거기다 무이자까지 되고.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아, 이 차는 혜택이 지금 저희 리본카에 있는 차량 중에서는 가장 혜택이 큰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맞습니다. 이전에 차차차에서 들고 올 수 있는 아주 기똥찬 차량입니다, 지금.
네.
그리고 중요한 건 또 하나 이벤트가 있다면서요.
네.
차를 또 구매하시면 이 차 그냥 나가지 않죠.
아, 그렇죠.
뭘 갈아서 내보내잖아요.
엔진오일 세트 교환해야죠. <laughs>
야, 엔진오일까지 갈아줍니다.
그렇죠.
진짜 덤덤덤이네.
맞아요. 덤덤덤. <laughs> 보통 차 사면은 제일 첫 번째로 하는 게 일단 정비소를 가요. 네, 일단 차를 띄어서 체크를 하겠죠. 그런 김에 엔진오일을 갈아요.
어허?
근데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바로 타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엔진오일 세트로 다 교환해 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차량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는 저희도 점검해서 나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믿고 그냥 가격이 괜찮다, 이 가격이다, 무조건 전화 주셔가지고 빨리 계약하셔야 돼요.
그렇죠. 네.
그래야 그 커피 쿠폰도 받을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복주머니 이벤트에 주유권 받을 거 아니에요? 첫 차거나 대차하면 또 할인 30만 받잖아요. 가면 780만 원.
<laughs>
거기다가 첫 차면 나중에 이벤트 응모하시면 지원금 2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니까요.
네. 와, 그거까지 걸리면은 이 차가 <laughs> 네.
거의 뭐 공짜다. 또 덤이야 그냥.
그렇게 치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레이랑 너무 좀 차이가 많이 나지 않을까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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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레이의 거의 반 가격이 돼버리니까.
<laughs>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이네요.
<laughs> 네.
예.
정말 어떻게 보면 경차 사실 금액이에요. 이 차도. 네. 경차 사실 금액으로 대형 세단을 탈 수 있다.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특유의 감성을 가질 수 있는 뉴 SM7 노바.
노바. <laughs>
아, 이제 안 나오잖아, 이 차가.
그렇죠. 이젠 안 나와요. 네. 타고 싶어도 탈 수 없는 이제 귀한 차량이라 보셔야죠.
아, 요런 거는 무조건 get해야지. 가지고 있어야 돼.
그렇죠.
가시죠.
네.
예. 와, 일단 가격이 너무 좋네요. 뉴 SM7 810만 원입니다.
와, 네.
880만 원인데 지금 핫딜 가격.
네. <laughs> 네, 810만 원. 아, 근데 저는 금액보다 더 메리트가 있는 게 무이자 할부 6개월. 와.
일단은 타.
네, 일단 타세요.
일단 월급의 뭐 10% 차값에 충분히 쓸 수 있어.
네. 아, 네. 일단은 타보세요. 네, 무이자 솔직히 요즘 신차 사도 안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
네, 이런 혜택이 있을 때 저는 이 차를 일단 타보셨다가 좀 타다가 아, 그래도 다른 차 조금 더 최신차 타고 싶다 하면은 그때 다시 저희 리본카를 찾아주시면 되잖아요.
맞아요. 재민이 어서 오시고요.
저희가 네. <laughs>
예, 우리 이전의 차차차 0504.3183.4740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둘러서 전화 주셔야 스벅 쿠폰 받으시고요.
네.
거기다가 다양한 혜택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이 차만 지금 혜택이 너무 많다. 네, 타임딜 기간이라 가지기 때문에 빨리 가져가야 돼요.
<laughs> 네. 그렇죠.
예.
이거는 타임딜 끝나기 전에 일단 먼저 연락 주시는 사람이 임자예요. 이런 차도 한 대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